안녕하십니까. 지금 시간은 새벽 네 시 오십 분이고요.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싱가포르 아, 아무튼 오늘은 싱가포르 남쪽에 있는 센토사 섬을 간단하게 한번 둘러본 다음에 제가 원래 음식 남기는 걸 진짜 싫어하는데 얘는 못 먹겠습니다.
做工的，他以前这个红砖的 building，这个 red red，你去看多少钱？
我覺得一陣應該唔會落雨啊。我們要坐多久，老師？
Rated Family Resort, Resorts World Sentosa will come in and stand clear of the door. Thank you. Please move in.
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뭐 사람을 따라가면 되겠죠? 그 지구본. 예전에 일본의 오사카 갔을 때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한번 간 적이 있는데 분위기가 비슷하네요. 근데 여기는 사람이 좀 더 많은 느낌?
여기는 유니버설 스튜디오 인근에 위치한 센토사에 있는 두 가지 해변들 중 하나인 파라완 비치 둘레길입니다. 다른 하나로는 이제 시솔로 비치로 알고 있는데 저는 좀 더 가까운 파라완 비치로 왔어요. 아, 여기 진짜 덥다. 여기 맞겠지? 사람이 나밖에 없냐? 되게 잘 되어 있다. 아, 근데 지금 좀 이른 시간이라 사람이 별로 없네. 이야, 이 바닥이. 들어가는 건 안 되네요. 이곳은 싱가포르의 국경도시인 마실링이라는 도시입니다. 국경을 넘어서 말레이시아 조호르바루로 넘어가려고 마실링에 왔습니다. 지금 싱가포르의 현재 날씨는 삼십 도입니다. 국경을 넘을 수 있는 기차를 탈 수 있는 기차역에 왔습니다. 방금 기차 타고 말레이시아 조호르바루로 넘어왔습니다. 물가나 비교해볼까? 아까 비보시티에서 먹었던 레드불 조그만한 한 캔이 이 달러였거든요. 네, 여기 오백 원이네요. 개싸다 진짜. 강을 하나만 건너왔을 뿐인데 물가가 말이 안 되네. 담배 하나랑 음료수 하나 이렇게 샀는데 한국 돈으로 한 삼천이백 원 나왔어요. 진짜 대박 싸죠? 방금 산 음료수인데 먹어볼게요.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네.
저는 소다 맛 날 줄 알았거든요. 레몬 맛이 나네요. 육백 원짜리인데 이 정도면 개꿀이지. 제가 오늘까지는 쿠알라룸푸르까지는 가야 돼서 제가 버스를 하나 예약해놨거든요. 다섯 시간 가는 버스인데 한 세 시간 정도는 기다렸다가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기차역에서 기다리기에는 좀 지루한 감도 없지 않아 있고 조호르바루가 또 맛있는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. 잠깐 내려가서 점심이라도 먹고 오겠습니다. 길을 건너야 되는데 어떻게 건너지? 뭐 먹을 만한 게 없나? 밥인데 되게 짜고 음, 좋은데? 아, 뭐, 뭐 나오나? 광고 나오네? 게임도 있고 영화도 있네. 어, 한국 영화다. 오호. 아, 많진 않네. 그래도 있는 게 어디냐? 게임인 거야.
시트 사이에 틈이 있거든요. 근데 일로 지갑을 빠뜨렸어. 이따가 내리기 전에 찾을 수 있겠지? 아까 버스에서 지갑을 떨어뜨렸다고 했잖아요, 제가. 떨어뜨린 게 분명히 맞거든요. 근데 직원분이랑 버스 멈추고 시트 다 까고 해, 해도 안 나와가지고 일단 내렸습니다. 출발해야 된다 해서. 지금 버스 사무실에 와서 여쭤보고 있습니다. 근데 아마 못 찾을 것 같아요. 느낌상으로.